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아더 핑크 목사님의 네 마음을 지켜라 라는 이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두껍지도 않고 쪽수가 110쪽 정도 되니까 그렇게 큰 부담은 안 되는 책입니다. 그런데 내용을 읽어보면 만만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려운 문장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습니다. 죽어있던 제 마음의 부분 부분을 툭툭 건드리고 찌릅니다. 마음을 아프게도 하고 괴롭게도 합니다. 그런데 그 아픔은 의사가 상처를 고칠 때 느껴야 하는 그런 아픔입니다. 사탄의 전매 특허인 덧나게 하는 상처와는 격이 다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더 핑크 목사님의 마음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무릎 꿇게 만든 성경 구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책의 주제가 되는 말씀은 다른 잠언 말씀으로 우리가 많이 암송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책이 얇은데도 소개하고 싶은 문장이 많았지만 엄선하고 엄선해서 10분 정도 분량으로 줄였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애쓰는 노력이 대부분 헛수고일 때가 많습니다. 많은 사역이 자기 마음대로 하거나 인간 중심적으로 한 일뿐이며 오히려 하나님께서 맡기신 가장 귀한 사역인 마음을 지키는 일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에든 거리낌이 없는 선한 양심을 지닌다는 뜻입니다. 선한 양심이란 딱딱하게 굳은 양심이 주의 은혜로 말랑말랑해져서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주님을 항상 우리 앞에 모신다는 뜻입니다. 언제 어느 상황에서든 주께서 우리를 두 눈으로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바르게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열심히 일하지도 않으면서 부자가 되길 원하는 가난한 사람이나 잘 먹지도 않고 열심히 운동도 안 하면서 건강해지길 원하는 허약한 사람처럼 요즘 그리스도인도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주 안에서 믿음이 풍성하고 강건해지길 원합니다.
밭에 씨를 뿌린 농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곡식이 열매 맺는다는 사실을 잘 압니다. 그렇다고 해도 농부가 땀 흘리지 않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의 곡간은 머지않아 텅 비고 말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주변의 평판과 육신의 만족과 세상의 지위 따위를 지키는 데 온 신경을 쏟아붓고 정작 자기 마음은 멋대로 흘러다니도록 내버려 둡니다. 진정한 회심은 사탄에게 조종당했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서고 죄에서 거룩함으로 돌아서고 세상에서 그리스도께 돌아서는 것입니다. 마음까지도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살인하지 않는다고 충분한 게 아닙니다. 마음에 품은 분노까지 없애야 합니다. 거듭난 사람은 회심하지 않은 죄인이 신경조차 쓰지 않는 오만 가지 죄악을 민감하게 느끼고 심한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거룩함이 마음에 심긴 자라면 당연히 모든 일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하려고 애쓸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매우 사랑하기 때문이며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이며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 마음은 그것을 주신 주님께서 거하시는 장소이기에 우리는 온 힘을 다해 지켜야 합니다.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번영의 시기가 찾아오고 위험한 유혹이 엄습해올 때 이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주는 번영과 쾌락에 빠져 살던 이가 영원한 멸망에서 벗어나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조그만 더 크다면 여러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길 것입니다. 시험은 우리 마음을 헛된 세상에서 멀어지게 하고 교만한 마음을 없애주고 세상에 만족하지 않게 하며 우리 마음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해 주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무리 힘들다 해도 지옥에 있는 자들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들에게 당신의 환경과 맞바꿀 기회를 준다면 너도나도 할 것 없이 당장 바꾸려 할 것입니다. 우리 죄가 영원 형벌에 처해 마땅하다는 사실만 잊지 않는다면 빵 한 조각과 물 한 잔만 가지고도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복수는 우리의 타락한 본성을 기쁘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를 금지하셨습니다. 본성은 복수가 달콤하다고 속삭이지만 주님은 그 결과가 쓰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세주께서 받으신 것보다 더 큰 상처를 받은 이가 있습니까? 하지만 주님께서는 모든 걸 용서하셨습니다. 복수는 욕망을 채워주는 것이며 용서는 욕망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라는 말씀에 순종하기 전에는 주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어떤 것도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말씀 때문에 진짜 성도조차 자기가 위선자인 건 아닐까 염려할지도 모릅니다. 비록 온 힘을 다해 애쓰지만 그들 역시 마음이 자주 방황하고 기도하거나 말씀 읽거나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집중 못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온 힘을 다해 애쓴다는 것이 바로 위선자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영혼에서 교만을 뿌리 뽑는 일에 비하면 거리 한복판에서 연설하는 일쯤은 엄청나게 쉬운 일입니다. 마음속에 불경한 생각을 제거하는 일과 비교하면 거리에서 전도지를 나눠주는 일은 그다지 고생스럽지 않습니다. 주일학교에서 가르치는 일보다 자신에게 영적인 은혜를 굳건히 하도록 가르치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냉랭하고 세속적이고 죽어있는 당신의 마음 때문에 눈물 흘린 적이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마음을 지키고 청소하고 개선하려고 단 5분이라도 투자한 적은 있습니까? 혹시 무기력하고 죽어 있습니까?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과 마음을 나누지 않은 게 언제부터인지 생각해보면 그리 놀라운 일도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그동안 마음 지키는 일에 너무 무심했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도록 너무 오래 방해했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불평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죠. 네, 하지만 언젠가 죽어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여러분 마음을 먼저 신경 쓰십시오. 육신의 극성스러운 요구를 들어주느라 영혼을 무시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다. 에녹은 수도원에 들어간 게 아닙니다. 자녀를 낳고 기르면서도 늘 하나님과 동행한 것처럼 여러분도 먹고 사느라 바쁘더라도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회심할 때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일은 자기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또 회심한 후에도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지키는 일이 가장 힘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어려운 것입니다. 생명 길이 좁고 천국 문이 협소한 것도 모두 마음을 지키는 게 어렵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지키면 하나님의 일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면 말씀과 기도와 성경 묵상 같은 은혜의 수단에 참여하는 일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마음을 지키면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사탄은 주로 우리 마음을 공격하는데, 왜냐하면 마음만 빼앗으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전체를 조종하는 것이 바로 마음입니다.
그럼 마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이것이 왜 잘 안 되고 어려울까요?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더 좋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에서 현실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는 맛있는 사과, 썩은 사과를 보면 쉽게 구분합니다. 무엇이 맛있는지 경험도 있습니다. 당연히 맛있는 사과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실제 살면서 하나님과 세상의 것 가운데 하나를 택해야 할 때 우리는 세상의 것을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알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마음 지키는 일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그것이 더 신선한 생기를 주는 것이고 썩지 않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실 그때부터 마음을 지키는 신앙의 여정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사탄은 그 마음을 빼앗으려고 끊임없이 공격하고 유혹할 것입니다. 이 책에는 청교도 존 플라벨의 글이 직간접적으로 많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보겠습니다. 성도에게 마음을 지키는 일이란 바다에 나간 어부의 배에 구멍이 난 것과도 같다. 쉬지 않고 물을 퍼내지 않으면 배에 물이 차올라 침몰할 것이다. 배에 난 구멍으로 들어오는 그 물을 퍼내는 힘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힘으로 그 물을 퍼내다가는 몇 시간도 안 가서 지쳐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은혜를 받아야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아침마다 주님을 새롭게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힘을 받고 생기 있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마음으로 그렇게 갈망하시고 소원하시며 살아가시는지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